안녕하세요. DIY Ideas에 오신 것을 또 환영합니다. 오늘은 안경 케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굉장히 쉽습니다. 보기에는 어려워 보이지만요. 어떤 종류의 천으로도 만드실 수 있고, 가방이나 좀 큰 거를 만드셨다가 남은 자투리 천을 가지고서도 만들 수 있답니다. 정말 <clears throat> 정말 5분 만에 완성할 수 있는 안경 케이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천이 필요하고요. 제가 요런 종류의 천을 이제 사용을 할 천을 요런 약간 가죽 같은 느낌의 천을 저는 골랐고요. 겉면으로는 그래도 코튼으로 되어 있는 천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벨크로 찍찍이가 필요하고요. 자나 가위, 바늘 아주 기본적인 것들이 역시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이 안쪽과 바깥쪽으로 들어갈 천을 이렇게 겹쳐주세요. 저는 이렇게 종이로 패턴을 만들어서 먼저 잘랐습니다. 참고하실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센티미터들도 써 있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안경의 사이즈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제가 약간 둥글게 만들었어요. 모양 자체가 너무 이렇게 딱딱한 모양이 아니라 동글동글한 그런 모양으로 사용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고, 물론 그냥 직선으로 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에서 당연히 맞춰주셔야 될 것이고, 뚜껑이 접히는 부분은 일단은 7.5cm로 거의 똑같이 맞춰줬고요. 그리고 끝에 한 1cm 정도는 이 뚜껑이 덮어질 때 어느 정도까지 겹칠 것인가, 그걸 조금 더 겹치게 만들고 싶어서 요렇게 해줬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다 동글동글하게 패턴을 만들었다라는 거는 아마 딱 보이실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접혀서 안경을 넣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번 우리 찍찍이 벨크로가 어디에 붙을지도 한번 봐야 될 것이고요. 저는 요 약간 이 회색의 보들보들한 부분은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숨을 곳을 서로 마주보게 해주세요. 요 까만 게 이제 밖으로 드러날 거예요. 안쪽의 바깥에. 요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서 안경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요게 이제 뚜껑처럼 이렇게 접힐 거예요. 벨크로를 어디다가 붙여줄 것인지 한번 지금 이렇게 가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먼저 붙여줬어요. 약간 길이를 줄였죠. 이번에는 이제 밖으로 드러날 부분끼리 다시 한번 맞춰주세요. 아까 전에는 벨크로를 붙이기 위해서 겉으로 드러날 부분들을 맞춰줬는데, 이번에는 이제 재봉을 하고 그 재봉선을 숨겨야 되기 때문에 밖으로 드러날 부분들끼리 만나게 해서 지금 이제 가운데를 놓고 요 가장자리 부분들을 쭉 꼬매주시면 됩니다.
네. 자, 항상 구멍 놔두셔야 되는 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지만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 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줬고요. 요 가운데 이 가장자리들을 한 번 더 쭉 스티치를 넣어주셔도 되죠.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판판하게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스티치를 해주시면 보기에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일 거예요. 자, 이제 최종적으로 조립을 해보겠어요. 한쪽씩 한쪽씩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안경이 들어갈 수 있는 주머니 위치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미 우리가 스티치를 해줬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그대로 박음질을 해주셔도 되죠. 그리고 거꾸로 해서 박음질 한 다음에 또 한번 뒤집어 주셔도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스티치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숨게 되겠죠. 네, 이제 완성이에요. <laughs> 정말 정말 간단하죠? 한번 안경을 넣어보겠습니다. 아주 쏙 들어가요. 이거를 저는 보통 렌즈를 끼는데 공부를 할 때만 안경을 쓰거든요. 그래서 도서관 같은 데 가지고 갈 때 정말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닫아주시면 어디 안경이 손상될 일도 없고 가방에 간단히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납작하게 공간을 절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쉽고 사실 정말 정말 실용적인 그런 만들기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오늘 저는 이 벨크로 찍찍이를 사용을 했지만 단추를 다셔도 되고, 그러면 조금 더 고전적인 느낌이 나겠죠? 아니면은 이렇게 가죽 끈으로 돌돌돌 이렇게 묶게 하면 정말 이건 앤틱한 느낌이 날 거고요. 마음껏 응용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추천을 드리는 만들기 DIY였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행복하세요.